인간의 모든 걸 다 갖추었다 하더라도 0.01%의 주님이 안 계시면은 그것은 다 와야 됩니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만큼 바로 교회는 그리스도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 이게 교회 특수성입니다. 2페이지 봅니다. 둘째로 우리가 이제 말씀 보면은 그러므로 교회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 구원받은 그 감격을 언제나 소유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중심으로 삼는 깊은 신앙을 기본적인 자세를 또 견지해야 된다. 예. 바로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한 그 구원받음에 감격해하는 성도들 혹은 모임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는 그를 말씀합니다. 교회는 언제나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 두 번째는 교회는 유일성을 가져야 있어야 된다. 유일성. 교회는 하나다는 것이죠. 교회는 하나다는 겁니다. 교회는 언제나 하나라는 개념 속에서 살아야 한다는 사실로서 한 하나님, 한 예수, 한 성령을 믿고 같은 신앙을 고백함으로 세상 어디에 존재하든지 한 교회로서의 공동체이고 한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하는 거죠. 바로 교회는 유일성, 교회는 오직 하나다. 예. 우리 말씀 보면 있고요. 에베소서부터 에베소서 4장 4절에 보면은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죠. 에베소서 4장 4절 이하의 우리 말씀을 일단 봅니다. 에베소서 4장 4절에서 우리 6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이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예. 바로 교회는 오직 하나다. 한 하나님을 모시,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한 하나님 모시죠. 그리고 몸도 하나, 믿음도 하나, 세례도 하나. 우리는 한 몸 한 뜻으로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분리는 이것이 말 그는 큰 일이라죠. 분리는 하고 교회는 뭐죠? 확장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 교회는 쪼개지면 안 됩니다. 찢어지면 안 되는 것이죠. 주님이 몸이라 그랬는데 교회는 오직 하나가 되어야 된다. 이 교회의 바로 특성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이제 교회에는 거룩한 속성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예, 바로 교회는 거룩한 속성을 가져야 된다. 교회의 본질은 거룩이다. 그렇죠? 교회가 거룩성을 잃어버리면 교회의 동력을 잃어버린다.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속성을 본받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고 훈련을 받아야 한다. 이러한 훈련과 수고가 있어야만이 우리의 주변에 팽만하여 있는 죄와 불의와 비도덕적인 세력들 앞에 굴복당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정복시키는 승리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갈 수 있기 때문이다. 예. 주님 말씀했죠. 레위기 11장에 보면은요, 44절이죠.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예. 바로 하나님은 바로 거룩이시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교회는 어떻게 해요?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거룩해야 된다. 한번 따라합시다. 최고의 영향력은 거룩이다. 예, 거룩입니다. 거룩은 능력이죠. 거룩은 힘이고 거룩은 권세요. 거룩은 명예입니다. 거룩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그만큼 거룩은요, 최고의 삶의 가장 큰 바로 덕목이 거룩입니다. 거룩이 뭐죠? 구별되죠. 성별되는 것이 아닙니까? 이게 거룩입니다. 거룩. 정말 좋은 신앙은 믿지 않는 자와 같이 있을 때에 표가 나야 됩니다. 표가 나야 돼요. 이것이 바로 주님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의 삶의 자세입니다. 본질입니다. 바로 우리 믿음의 본질은 바로 거룩이죠. 거룩. 거룩한 예배, 거룩한 언행심사. 예. 내가 거룩하면 주님이 다 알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그만큼 거룩의 최고 영향력입니다. 믿는 사람이 정치에 들어갔습니다. 사회에 들어갑니다. 학교에 들어갑니다. 국방에 들어갑니다. 법조에 들어가면요, 거기서 거룩을 나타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주의 백성입니다. 예. 그러므로 하나님의 교회는 거룩한 교회가 돼야 돼요. 그 거룩함에서 예배하는 성도들의 그 심령이 또한 새롭게 변화되는 것이 바로 거룩함의 그 성별이 아닙니까? 예. 여기에 귀한 말씀이 나오죠. 자, 또 말씀 봅시다. 말씀이 최고지 않습니까? 예. 로마서 봅니다. 로마서 12장이죠.
12장 우리 2절의 말씀 보면은 거룩이 뭐냐 분명하게 말씀하는데, 자, 12장 2절에 보니까 같이 보실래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예. 바로 성별이죠. 이 세대에서 본받지 말고 악함을 본받지 말고 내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아라. 예. 어떻게 하면 그 속에서 바로 주님 뜻을 펼쳐가는 것이죠. 주의 뜻이 뭔가 내가 분별하는 것이 바로 거룩인 것입니다. 모든 일을 만날 때마다 그 사건 속에서 주의 뜻이 무엇인가 그걸 내가 먼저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이익을 먼저, 내 쾌락, 내 탐욕, 내 목적, 내 기대감 이게 아닙니다. 먼저 그 상황과 그 모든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온전하시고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뭔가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신 것이 뭐며 선한 것이 뭐냐, 주님 보시 어떻게 판단하실까? 이것이 바로 거룩함의 그런 삶의 생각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는 날마다 거룩한 것이라는 거죠. 넷째 봅시다. 교회는 사도적인 전승을 계속해야 된다. 예. 순수한 교회란 어느 시대에서나 한 인간에 의하여 순간적으로 만들어지고 자기 집단화되어 갈 수는 결코 없다. 오직 교회의 전통과 뿌리는 하나님의 독생자로 오셔서 대속의 십자가와 부활을 우리에게 가져오신 예수 그리스도뿐이시다. 그리고 그의 사도들의 순교적인 출발이 오늘의 교회가 이어져야만 교회로서의 참된 인정을 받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사도로부터 역사적인 전승을 이어가지 못하면 교회로서의 가치성을 상실하게 된다. 바로 교회의 뿌리를 말씀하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사도, 그리고 오늘까지 교회가 이어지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뿌리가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그런 마음과 사상과 그런 정신 뜻을 내가 잘 이어지는, 예. 그걸 누가 이었습니까? 사도들이죠. 예. 열두 제자들이 아닙니까? 열두 제자들. 다 이어받았습니다. 그 사도들이 또 이어서 이렇게 오늘까지 이렇게 하나님의 종들에게 세워지고 교회를 섬기게 되는 것이죠. 교회를 사랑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거룩함을 나타내고 그리고 순교 제물을 바친 것이 바로 사도성이라는 것입니다. 사도성. 이것이 바로 오늘 현재 교회까지 이어지는 것이죠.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사도들, 그리고 오늘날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 그리고 모든 교우들.
바로 교회의 뿌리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교회란 특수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역사 속에서 건재하게 된 것이며 날로 새로운 차원의 세계 속으로 그 발전을 거듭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다. 예. 다 우리 합시다. 교회는 뭐라 했죠? 교회는 바로 교회의 바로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 교회는 유일하다. 교회는 거룩하다. 교회는 사도적 전성을 가져야 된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네 가지 특성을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교회의 사명을 말씀하지 않습니까? 자, 교회의 5대 사명이 나오잖아요. 첫째는 바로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는 것이다. 바로 첫 번째 교회의 사명은 예배입니다. 예배. 그리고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다. 교회의 그런 사명인 것입니다. 예배는 가장 근본적인 사역이죠. 이 네 가지 사명이죠. 네 가지 사역인데 바로 곧 나올 교육과 그리고 봉사와 친교와 전도, 이 네 가지는 바로 예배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모든 사명, 어떤 사명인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에 말씀 나오잖아요. 그러므로 가장 교회의 첫째 사명은 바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 예배야말로 교회의 가장 숭고하고 가장 최고의 그런 사명이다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여기는 두 번째 한번 찍으실래요? 두 번째 교회는 바로 사명은 교육입니다. 교육, 가르친다는 거죠. 디다케라는 뜻이죠. 가르친다. 교회는 바로 성경을 가르치는 것이죠. 바로 교리를 가르치는 것이 바로 교회의 두 번째 교육입니다. 예. 그럼 복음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재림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이를 가르치는 것이죠. 가르칩니다. 우리 말씀 볼까요? 디모데 후서를 봅니다. 디모데 후서 우리 3장에 보면은요, 가르치는 그런 역사가 나오는데, 디모데 후서 3장 14절 우리가 이하에 보면은요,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바로 교회의 바로 두 번째 교육이죠. 디다케 가르친다는 겁니다. Education. 그 다음에 시편 49편 20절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죠. 시편 49편 20절에 보니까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이 교육이 참 중요합니다. 알아야 됩니다. 예. 호세아 4장 6절에 보면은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호세아 4장 6절에 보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니까, 예, 지금 이 코로나19도 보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을 모르니까, 깨닫지 못하니까 우왕좌왕합니다. 고통당하고 힘들어하고 아파합니다. 예. 하나님을 알고 주의 뜻을 안다면 이 코로나19가 힘들 때면 견딜 수 있는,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이걸 모르니까, 하나님에 대한 그런 뜻을 모르고 지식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니까 아무리 보여줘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로 교회의 사명은 두 번째로 바로 그죠? 가르친다는 거죠. 교육이라는 것입니다. 교육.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오늘 세 번째는 오늘 2번이 세 번째인데요. 그거 한번 수정하실래요? 2번에 교회는 섬김과 즉 봉사를 사명한다. 이것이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교회 섬김 봉사지요. 예. 그죠? 디아코니아죠. 디아코니아라는 뜻입니다. 디아코니아. 교회가 갖는 예배의 현장 자체가 하나님을 섬기는 구체적인 표현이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이 세상을 섬기려고 오신 것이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인자가 온 것은 같이 한번 보실래요? 자, 봅시다. 우리. 예. 마가복음 10장 이제 한번 말씀을 한번 해봅시다. 마가복음 10장 45절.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 섬기러 오셨다. 그게 뭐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는 것이 섬김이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예배의 현장 자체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이게 바로 예배가 아닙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 성도는 교회에서 예배를 통해서 능력을 받고 이제 삶의 자리에 나아가서 그 능력을 삶 속에 섬김으로 인해서 섬김으로써 남에게 주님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참 성도입니다. 예배를 기뻐하는 그런 성도는요, 예배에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고 받는 그 기쁨과 평안과 능력을 가지고 삶의 자리에 나아가서 거기서 이제 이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는 겁니다. 섬길 때에 거기서 주님의 큰 능력이 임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좋아한다, 사랑한다, 무엇으로 보여주라는 것이 어떻게 보여집니까? 예, 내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예, 심지어 소외당하는 그에게 나아가서 주님 사랑을 그에게 드리는 겁니다. 섬기는 것이죠. 비록 작지만 나누는 것이 바로 주님의 모습이 아닙니까? 사랑은 추상적이죠. 사랑의 현실은 바로 뭡니까? 봉사함을 섬길 때에 사랑의 이것이 이제 진짜 본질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그냥 명사가 아니고 뭐 사랑은 동사입니다. 동사. 예. 내가 남을 봉사할 때에 이 사랑이 바로 동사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사랑은 움직여야 됩니다. 어떤 마음속 가둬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남을 섬길 때에 사랑이 힘을 발휘하는 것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봉사할 때에 이 봉사 섬길 때에 희생과 헌신이 따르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희생 없는 섬김 있을 수가 없지요. 주님 땅에 오셨다 그랬죠? 섬기러 왔다. 어떻게요? 대속물을 주기로 합니다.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준다 그랬습니다. 예. 이것이 귀한 섬김의 역사가 아닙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의 자세는 보이는 이웃을 섬기는 현장과 연결되는 데서 그 참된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그죠? 40절, 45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은 내게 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특히 작은 자, 예. 남이 다 그를 업신여기고 다 그를 괴롭히고 소외하고 왕따시키는 바로 삶의 아웃사이드에 있는 그들에게 내가 나아가서 주의 말씀을 전하고 또 사랑을 베풀면서 나누는 것입니다. 이게 섬김이라는 것이죠. 그 다미안 청년 사건 아시죠? 지상의 최고의 낙원은 바로 하와이라 그러죠. 지상의 최고의 바로 지옥은 바로 하와이 옆에 있는 모로카이라는 그런 섬이 있습니다. 모로카이. 모로카이는 바로 세계의 가장 중증 나환자들이 모인 것이 모로카이 섬입니다. 이 모로카이 섬에는 바로 이제 지상의 지옥이죠. 그들은 중증 나환자 때문에 다 이제 언젠가 죽는 그런 비참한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이 모로카이 섬인데, 이에 다미엔이 이는 깨끗한 청년이었습니다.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저 모로카이 섬에 가서 복음 전하도록 나를 이렇게 보내주십시오. 이에 이제 이 그 다미엔은 모로카이 섬에 갑니다. 그들이 받아줍니까? 예. 돌을 던지면서 나가라고, 예, 죽이려고 합니다. 이때 이 다미엔은 그 바닷가에서 조그만한 텐트를 치고 삶을 이어갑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 저도 나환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합니다. 다미엔은 기도를 한 다음에 자기 그 깨끗한 몸에다가 나병 균을 집어넣고 스스로 나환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때 많은 그 섬의 나환자 주민들이 다미엔의 말을 듣습니다. 복음을 듣습니다.
지금도 모로카이 섬에 가면은 다미안 동상이 있습니다. 섬기기 섬김이죠. 예. 주님 자기 목숨을, 당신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한 사람에게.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 바로 세 번째 바로 봉사입니다. 봉사. 진정한 섬김이죠. 지극히 작은 자에 향한 주의 사랑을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 기뻐하는 진정한 섬김의 역사입니다. 얼마나 많이 받았습니까? 이걸 내가 남에게 이제 나누어 주는 것이죠. 누구 이름이죠? 주의 이름으로 나누어 줄 때에 거기서 주의 역사하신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네 번째 3페이지 교회 사명은 코이노니아, 즉 교제입니다. 교제. 코이노니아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들의 참된 우애와 사랑으로 한뜻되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이다. 형제와 불안 상태에서 예배는 연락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참 교제가 무엇입니까? 성도의 교제가 서로 우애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하고 용서해주고 화목하고 이해하고 회복하고 사랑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교제입니다. 교제. 교제가 원만할수록 원활할수록 교회는 부흥되는 것입니다. 난 형제 자매가 아닙니까? 예. 서로 허물을 보이면 덮어줘야 돼요.